안녕하세요, 배철형입니다. 오랜만이네요. 또 자주 영상을 담아야 되는데 일 핑계로 이렇게 영상을 또 자주 찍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오늘은 이른 아침부터 좀 특별한 일정이 있어서 지금 차를 타고 서울로 나가고 있는데요. 네, 오늘은 대한보디빌딩협회 종목별 이제 규정 포즈 교육 영상 촬영이 있는 날입니다. 감사하게도 이제 제가 피지크 부분에서 규정 포즈를 취하는 선수로 좀 선정이 돼서요. 대한보디빌딩협회에서 주관하는 시합을 뛰시는 선수분들이 규정 포즈를 잘 숙지할 수 있도록 오늘 가서 이제 교육 영상을 촬영을 한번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피지크라는 종목을 준비하는 선수분들한테 이제 가이드가 될 수 있는 영상을 촬영을 하는 날이라서 굉장히 또 책임감도 느껴지고요. 대표로 이렇게 또 촬영을 할 수 있음에 있어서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올해 시즌 계획이 어떻게 되냐면은, 원래 매년 제가 상반기에 아시아 선수권 대회를 뛰었어요. 근데 올해는 아시아 선수권 대회를 준비 안 하고 하반기에 있는 세계 선수권 대회에 좀 초점을 맞춰서 잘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항상 뭐 이월 달이나 이때부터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는데 올해는 다이어트를 사월 달부터 시작을 하려고 하고, 그리고 제가 올해 또 나가는 시합들은 사월에 또 미스터 경기라는 시합이 있는데, 미스터 경기는 이제 경기도에 소속이 되어 있는 선수들이 나갈 수 있는 시합이고, 전국 단위 대회, 뭐 미스터 코리아나 뭐 와이엠씨에이 이런 시합을 나가기 위해서는 꼭 출전을 해야 하는 경기도 시합입니다. 그래서 사월 한 이십팔 일, 네, 사월 이십팔 일에 있는 미스터 경기, 종목은 클래식 보디빌딩 아니면은 이제 보디빌딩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시합을 뛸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오월 달에 있을 도민체전. 도민체전이 뭐냐면 전국체육대회처럼 경기도에서 열리는 체육대회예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경기도 광주시 소속 선수로 또 되어 있기 때문에 경기도 체육대회에 나갑니다. 경기도 체육대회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매년 나가고 있고요. 체급은 마이너스 구십 킬로그램 라이트 헤비급으로 나갈 것 같아요. 뭐 피지크 종목이 있다면 피지크 종목으로 나갔겠는데 아쉽게도 도민체전에는 피지크 종목이 없어서 보디빌딩 종목으로 또 도전을 또 하게 됐습니다.
그래도 오늘 이 탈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원래는 사월 달부터 다이어트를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이제 제가 연락을 받고 그래도 조금은 멋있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한 삼 주 정도 이제 다이어트를 가볍게 진행을 하고 지금 가는 길입니다. 제가 체중이 구십칠 킬로그램였는데 그래도 이거 촬영을 해야 해가지고 체중을 그래도 한 사 킬로그램 정도 지금 빼고 구십삼 킬로그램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나름 지금 아침부터 물도 안 마시고 수분 조절? 아닌 수분 조절을 지금 하면서 가고 있어요. 뭐 물론 한 팔십, 한 육 킬로그램나 칠 킬로그램 정도 됐을 때 이제 몸이 좀 이쁘게 보이기는 하는데, 아직 그때 그 정도 몸에 비하면 그래도 좀 지방이 덮여 있기는 한데, 그래도 준비를 잘해서 좋은 모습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동 중에 간편한 단백질 섭취, 서비푸드 닭주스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운전하면서 갈 때, 그리고 아침 일찍 급하게 준비해서 이제 나와야 될 때 단백질 섭취하기에 정말 괜찮은 제품입니다, 여러분. 고소하고 역시 맛도 좋습니다. 야, 근데 진짜 매번 느끼는 건데 이 출퇴근 시간에 서울로 들어오고 나가시는 분들 정말 아, 존경합니다. 야, <laughs> 이거 장난 아닌데. <laughs> 그리고 일찍 나온다고 나왔는데도 장난 아니네요. 와. 촬영하러 갔습니다. 늦어가지고 빨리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Don't wanna sleep in, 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 I gotta take what I hate and finally make a move. I think of you and all the shit you don't do. Well, I'ma make hella sure that I don't become you. I have no regrets, yeah, I'll tie up my chest. I'll never forget what it's like to be in debt. Been stabbed in the back bed, I'll show you what happens. Pass me the mic and I'll show you with action. I feel this pain, you already know. Turn that to gains, let my money show. I've got these things that I can't let go. Watch me turn this life into something that you could never own. I feel this pain, you already know. Turn that to gains, let my money show. I've got these things that I can't let go. Watch me turn this life into something that you could never own. So fight and fight and die for the things you know you love. Do what you think is right and see life do what you want. So fight and fight and die for the things you know you love. Do what you think is right and see life do what you want. So give me all the scars, I'm a human being. Cover them with tattoos so you can't see. Knew it from the start, you had problems with me and the things I could be, I just wish I had seen. I feel this pain, you already know. Turn that to gains, let my money show. I've got these things that I can't let go. Watch me turn this
네, 촬영은 잘 끝났고요. 이제 제 다음 순서로 제 설기관 선배님이 클래식 보디빌딩, 그리고 클래식 피지크, 그리고 보디빌딩 세 가지 종목 이제 촬영을 들어가십니다. 저는 이제 한 가지 종목이라서 괜찮았는데 이제 선배님은 세 가지 종목이라서 많이 힘드실 것 같습니다. 선배님 이렇게 오랜만에 뵈서 반갑습니다.
뭐 오랜만이야, 우리.
<laughs> 오늘 또 이렇게 또 좋은 자리에서 같이 이런 가이드 영상 찍을 수 있어서 네, 영광입니다, 제가.
아, 그러게. 난 당연히 피지크는 이제 너가 오겠거니 생각했어.
<laughs> 아, <laughs> 선배님 오신다는 거 보고 아 저도 아 이게 두근거리면서 <laughs>
어. 아이, 오늘 또 멋진 몸 보여줘가지고.
아, 아닙니다. 오늘 아 그래도 오늘 몸 엄청 좋으시던데요, 오늘.
난, 난 오늘 좀 부끄럽더라. <laughs> 나 이거 한다고 지금 급하게 다이어트 했잖아.
네. 아 저도 삼 주 전에 연락받고 딱 받자마자 바로 아 아, 이거 다이어트 안 되는데 이제 이러다 바로 그냥 런닝머신 올라가서 급하게 조금 빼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아, 나 형은, 형은 천국의 계단 탔다.
봤습니다. 인스타에서 보고, 아, 저도 인스타에서 보고, 아, 이게 선배님도 <laughs>
<laughs> 천국의 계단 많이 탔다, 진짜. <laughs> 어, 아, 힘들더라.
어떠셨어요, 오늘 찍으셨는데?
어, 오늘, 아니, 근데 포징 영상을 이제 가이드 영상 찍는다고 해서 뭐 나름 하, 하던 대로 했는데 하던 대로 안 되네.
네. 네네. 아, 저도 그냥,
<laughs> 하던 대로 vacuum도 안 되고 뭐 힘도 잘 안 들어가는 것 같고.
저도 오늘 오랜만에 또 포즈 잡아보는데, 어, 또 어색하더라고요.
어, 아, 근데 넌 잘 하던데 뭐 보니까 어, 뭐, 뭐 사실 모- 몸보다 얼굴이 먼저 보이고.
네. 아, 더 연습 열심히 해야죠. <laughs> 네. 아, 메이크업을 잘 해주셔가지고.
어, 어, 아, 메이크업 해주신 분께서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오늘 잘 마무리했다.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야. 어, 사실 이것 때문에 좀 고- 스트레스 많이, 받- 많이 받았거든.
네. 저도 조금.
어, 신경, 아, 신경 많이 쓰이더라고. 와, 이게 단기간에 살을 뺀다는 게 이게 쉽지 않은 거구나.
네.
이 주, 삼 주 막 이렇게 웨딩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잖아.
네. 네. 네.
근데 내가 봤을 때 그건 안 되는 것 같아.
아, 경이로운 것 같아요, 그거는 진짜.
어, 어, 아, 그거는 진짜,
뭐 한 삼, 뭐 한, 한 달, 뭐 삼 주 이렇게 해서 막 쭉쭉 빼시는 분들 보면은, 저도 뭐 사람들 이렇게 가르치지만, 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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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굶어서 빼는데도, 아, 막 기력만 빠지지, 몸은 안 빠지고.
<laughs> 네. 네, 아,
평소, 네, 평소 관리 잘 하세요.
평소에 관리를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러니까.
고생했습니다, 오늘.
아, 너무 고생 많았다.
네.
맛있는 거 먹어.
<laughs> 네, 고생했습니다.
<laughs> 고생했어.
네.
안녕.
네, 이렇게 오늘 대한보디빌딩협회 가이드 영상 촬영 잘 마무리했고요. 오늘 촬영하면서 이제 설기관 선배님도 뵙고, 그리고 설기관 선배님이랑 같이 또 뭐 이런저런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그리고 한 종목을 대표하는 선수로서 피지컬하는 종목에 도전을 하는 선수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촬영하게 돼서 되게 뜻깊게 생각을 하고 있고 되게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다이어트는 이제 사월부터 들어갈 것 같고, 지금 영상을 촬영한 오늘 날짜가 이제 삼월 이십칠일인데 오늘부터 이제 삼월 삼십일일까지 다이어트 들어가면 이제 먹지 못할 음식들 같은 것도 맛있게 먹고 사월 달부터 다이어트를 하면서 담금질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뭐 바쁘다는 핑계로 제가 영상을 많이 찍지를 못했는데 영상을 더 자주 찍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과 좀 소통을 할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촬영한 종목별 기본 규정 포즈 가이드 영상은 대한보디빌딩협회 공식 유튜브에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